정말 많은 분들이 실물을 만나보고 싶어 하셨던 액티언 all black 드디어 만나고 왔습니다. 첫인상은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중형차 같은 느낌이었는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올 여름 국산차 시장에서 가장 핫한 케이지엠의 액티언이 만 삼천 건 가까이 예약되며 돌풍의 중심에 있는데요. 여러분은 액티언 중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셨나요?
실물은 화이트가 제일 괜찮더라고. 그런데 블랙을 못 봐서 아직 결정을 못하겠네.
하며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 모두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망의 스페이스 블랙 액티언, 게다가 내부까지 블랙으로 말 그대로 all black 액티언이었는데요. 드디어 만나보고 왔습니다. 서울에서는 화이트 아니면 로얄 카퍼라 블랙은 보기 힘들었기에 처음 보는 순간 정말 반가웠습니다. 먼저 첫 소감은 쏘렌토 그래비티 트림과 비교될 만큼 고급감 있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저는 화이트나 블랙처럼 딱 떨어지는 색을 좋아하는데요. 실제로 액티언을 구매하게 된다면 아마 이 컬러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 북두칠성 형태의 주간 주행등이 깊숙이 그릴부를 파고들며 존재감을 가시하고 있는데요. 반면 하이 글로시와 바디 컬러의 대비가 강해 뭔가 깔끔한 이미지였던 그랜드 화이트하고는 정반대로 포스가 강렬한 느낌입니다. 저번에 구독자님이 댓글로 달아주신 것처럼 그랜드 화이트가 스타워즈의 스톰 트루퍼라면 스페이스 블랙은 다스베이더 같은 느낌이네요. 라이트를 켤 경우에는 이렇게 건공 감리의 엘이디가 존재감을 가시하기도 하고요. 다른 컬러에서는 하이 글로시가 바디 컬러와 대비되면서 해당 부분을 강조하는 모습이었다면 스페이스 블랙은 바디 컬러와 통일되며 all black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원래 전폭이 컸던 만큼 차체의 볼륨감이 더해지는 효과를 주고 있었죠. 다만 all black에 가까운 만큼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테일은 멀리서 봤을 때는 잘 보이지 않긴 했습니다. 전면부가 볼드한 인상을 주는 데에는 후드의 캐릭터 라인도 한몫을 하는데요. 그리고 하단부 사십오 도 각도로 한껏 말아 올린 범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측면부인데요. 다른 컬러에 비해 확실히 무게감이 다르죠? 액티언의 하이라이트인 루프라인이 직각으로 날카롭게 떨어지며 스포티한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페이스 블랙의 깔끔한 느낌이 더 마음에 들긴 하네요. 아래 보이는 이십 인치 휠과 미쉐린 타이어는 안 그래도 컬러로 인해 무게감 있는 이 차에 더욱 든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다른 컬러의 액티언과 느낌이 다른데요. 음각으로 파이며 도드라지던 스페어 타이어 형태의 캐릭터 라인이 블랙 컬러에선 약간 묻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오히려 수평형 엘이디가 도드라지며 액티언이라는 존재감을 가시하고 있었죠.
하단부 건공 감리 패턴의 레드 컬러 rear lamp 역시 all black 컬러 사이에서 포인트로 잘 보이는 느낌입니다. Skid plate에는 다섯 개 양각 캐릭터 라인을 주며 bold한 이미지를 주고 있는데 이 역시 튀지 않고 잘 묻어있는 모습이죠. 기존의 케이지엠에서 추구하던 디자인 철학인 Power by Toughness가 그대로 적용된 디자인 같죠? 전반적으로 훨씬 심도 깊은 모습을 보여주는 액티언 스페이스 블랙인데요. 최근에 나온 지구공 all black과 견주어도 될 만큼 블랙 컬러가 잘 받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는 black and red 투톤 컬러였는데요. 다른 외장 컬러 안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확실히 스페이스 블랙 컬러와 더욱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D컷 스타일의 가죽 커버 steering wheel도 무게감 있는 느낌을 주고 있고 연결형 클러스터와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역시 red and black 컬러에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그 뒤에 쭉 이어진 수평형 공조기는 차체에 개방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액티언 all black이 내외부 모두 가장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아닐까 하네요. 물론 디자인이 전부는 아니긴 하죠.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엔진은 다음 모델에는 꼭 바뀌긴 해야 할 텐데 말이죠. Ambient light 역시 느낌이 확 살며 무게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cup holder 옆에 있는 toggle 타입의 크리스탈 전자식 변속 레버도 트렌드에 맞게 잘 탑재된 모습이죠. 퀄팅 시트 역시 이브이엑스나 토레스와 거의 동일하지만 컬러 배치를 통해 더욱 나아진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camel beige나 화이트, royal copper도 만나봤지만 액티언에는 space black과 black and red 조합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all black 액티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케이지엠의 십 년 대계를 위해 든든한 모델이 또 하나 탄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Powertrain만 어떻게 잘해보면 현기차를 바짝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싶긴 하네요. 조만간 액티언에 이어 또 다른 신차를 공개할 예정인 케이지엠인데요. 이 모델 역시 액티언처럼 디자인과 가심비를 잘 맞춘다면 돌풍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케이지엠이 추후 독보적인 국산차 삼 위로 올라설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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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주세요. 케이지엠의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